2024년 상반기 동안 Kpop을 지배한 aespa. 2024년 상반기 Kpop 걸그룹 시장에서 논쟁의 여지 없이 승리한 아티스트는 바로 aespa입니다. 코리아 타임즈에 따르면 aespa는 첫 정규 앨범 Armageddon으로 놀라운 성과를 거두며 이 시기의 여성 그룹 중 최상위에 자리매김했습니다. 2020년에 데뷔한 이후 4인조 그룹인 aespa, 카리나, 지젤, 윈터, 닝닝는 지속적으로 인기와 실력을 쌓아왔습니다. 그들은 2024년 6월 27일에 발매된 Armageddon으로 첫 주에 115만 장을 판매하며 네 번째 연속 밀리언셀러 앨범을 기록했습니다. 이 앨범의 첫 번째 타이틀곡 Supernova는 멜론 주간 차트에서 5주 연속 1위를 차지하여 올해 발매된 Kpop 곡 중 가장 오래 1위를 유지한 곡이 되었습니다. 또한 Supernova는 iCharts 시스템의 모든 한국 음악 차트에서 292시간 동안 Perfect All-Kill을 달성하며 역대 Kpop 곡 중 7번째로 많은 Perfect All-Kill 시간을 기록했습니다. 다른 타이틀곡 Armageddon도 주요 음악 차트에서 높은 순위를 차지하며 강력한 성과를 보였습니다. 다수의 유명 아티스트와 그룹이 이 시기에 컴백했음에도 불구하고 뉴진스, 지, 아이들리, 영지 등과 같은 강력한 경쟁자들 사이에서도 Armageddon과 Supernova는 여전히 상위권을 지키며 대중의 열렬한 반응을 증명했습니다. 음악 차트에서의 성과뿐만 아니라 Supernova와 Armageddon은 다양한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특히 Supernova의 중독성 있는 댄스 챌린지와 가사는 널리 퍼져 화제를 모았습니다. 독창성의 확인, aespa의 성공은 새로운 히트곡 제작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성과는 대중의 인식 속에서 그들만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을 확립하며 Kpop 산업 내 독창적 위치를 공고히 한 것입니다. 데뷔 이후 aespa는 개념적이고 강렬한 음악 스타일을 보여주었습니다. 시장의 트렌드를 따르기보다는 자신들만의 세계관을 개발하는 데 집중하여 최종적으로 aespa만이 정의하는 새로운 장르를 만들어냈습니다. SM 엔터테인먼트는 이번이 aespa의 첫 정규 앨범이기 때문에 aespa만이 선보일 수 있는 음악과 아이디어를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기획 단계부터 다중 우주 콘셉트를 확장하여 적절한 프로모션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첫 타이틀 곡인 Supernova를 먼저 공개함으로써 청취자들의 접근성을 높였고 Armageddon으로 aespa의 독특한 음악 스타일을 부각시키며 대중의 관심을 끌고 고유의 정체성을 유지하는 목표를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aespa의 멤버들 또한 팬들에게 받은 관심과 뜨거운 찬사에 대한 감사를 표하며 앞으로도 더 나은 무대를 선보일 것을 약속했습니다.
aespa는 7월부터 아시아와 호주 전역의 14개 장소에서 공연을 이어가며 글로벌 투어를 계속할 예정입니다. 그들은 독창적인 음악과 강력한 퍼포먼스로 K-팝의 최정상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aespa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